유경이 눈 많이 굴리고 있나요? 이유경 눈 한번 보여줘요. 우와. 다시 계속 굴려요. 또 굴려. 자, 시원이도 눈 굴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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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시원이 눈 굴리고 있나요? 그렇지.
연기, 연기, 연기.
연기, 연기.
연기, 연기, 연기.
유경이 이쪽으로 와. 굴려서 이쪽으로. 유경아, 굴려서 이쪽으로 와. 시원이 쪽으로 와. 유경아, 이쪽으로 오라니까 어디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어. 연기, 연기.
연기, 연기. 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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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
연기, 연기.
연기, 연기.
자, 이제 시온이 거 위로 올려.
연기.
시온이 거 위로 올려. 시온이 거를. 유경아, 시온이 거 위로 올려봐. 그렇지. 피해, 비켜봐. 아빠 사진 찍을게. 우와.